이번에 금식이죠. 금식. 그러니까 금식을 하면은 뭐 40일 금식하는 사람도 있고 기도원에서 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는데, 솔직히 금식은 예수님이 그랬죠. 신랑과 갔을 때는 금식할 필요가 없다. 신랑을 잃은 다음에 금식하라. 근데 우리는 예수 안 있는데 금식할 필요가 없죠. 금식할 수가 없어요. 금식이라는 것은 원래는 뭐 여러 가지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. 먹는 건 먹는 게 아니고 말씀이다. 이렇게 금식을 말씀에 대한 금식이다. 그 말씀 없이 40일 살아볼 수 있나? 못 살죠. 그렇죠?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이 40일 동안 살 수 있어요? 그 40일 동안 맨날 술 먹고 깽판 치고 노래방 가고 뭐 술집 가고 뭐 그래야겠네. 그렇게 살아보는 것도, 그렇게 사는 것도 금식이에요, 어떻게 보면. 그렇죠? 응? 밥을 안 먹고 사는 게 금식이냐? 밥 안 먹고 그러면 기도하냐? 그 금식이 안, 그러니까 그리고 금식을 하면 옆에서 누가 도와주죠, 그렇죠? 그 금식이 아니지. 사람들 모르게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보게 하라, 하나님 보도록 하라는 거잖아요, 그렇죠? 금식은 자기 의를 찾으려고 하는 거, 자기가 뭔가 깨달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금식하고서 깨달아야죠, 그렇죠? 근데 자기 의가 아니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. 금식하고 뭔가 깨달아야 되는 거지. 말씀을 깨닫든가 뭘 깨달아야 되는 거지. 내가 금식을 해서 깨달았다 그게 아니고 진짜 뭐를 깨달았어야죠, 그렇죠? 금식하고 나서 했다는 것은 행위고, 하고 깨달아야지. 하고서 깨달아야 되는 거야, 하고서. 그 다음에 보물을 땅에 사두지 말라. 그러니까 항상 보물이 뭔지 알아야 돼. 보물은 뭐야? 그러니까 내 보물이 있는데 마음도 있다고 그랬죠. 마음도. 그렇죠? 그러니까 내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디냐? 내 보물이 뭐야? 인간의 뭐 보물은 영생, 자기 생명, 내 생명이지, 생명. 어? 내 생명이 가장, 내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렇죠? 어? 명예도 중요한가? 어. 그 중요한 거는 하늘의 것에 쌓으라는 얘기예요. 그 물질이 아니라, 물질이 제일 중요하냐고? 중요해요? 보물이? 그러니까 값진 진주, 뭐 보물, 뭐 나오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단어의 뜻을 알아야 돼요. 영적인 뜻을 알아야 돼요. 보물은 <clears throat> 내가 가장 소중한 거니까, 그죠? 소중한 것을 하늘에 쌓아두는 거예요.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죠, 그죠? 물질이 아니라는 얘기죠. 눈이 나쁘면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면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어두울 것이다. 그러니까 눈은 뭘 보냐? 어떤 사실을 보자, 사실을. 그렇죠? 일어나는 현상을 보잖아요, 눈이. 근데 내 생각으로 눈을 본다, 사람들이. 생각으로 눈을 본다. 그러니까 눈으로 봐야 되는데 눈으로 본 것을 믿지 않고 내 생각으로 믿는 거예요, 사람들이. 그러니까 눈이 어두워지는 거니까. 간단하죠, 그렇죠? 근데 우리가 눈으로 본 게 없으니까 없어서 그런가? 그러니까 맹인이지. 본 적이 없으니까 맹인인 거예요. 그렇죠? 그 눈을 밝게 떠야 되는 거예요, 눈을. 그러나 본 적이 없으면은 그 맹인이거나 아무 하나님 상관없는 거죠. 눈으로 본 거를 믿어야 되는 거니까. 눈으로 본 걸 믿어야지 내 생각을 믿으면 안 돼. 사람들은 자꾸 자기 생각을 믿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성경에 항상 똑같은 주제 가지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있어요. 예를 들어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것도 보면은 왕으로, 자기 생각하는 왕으로 온 사람 온다고 볼 수도 있고, 그렇죠? 어떤 그 어린 양으로 온다고 볼 수도 있고, 그렇죠? 그러니까 세례요한은 어린 양으로 봤었고요. 바리새인들은 왕으로 봤었죠. 또 이런 형태로 보기도 하고, 그렇죠? 근데 그것을 다 만족시키는 왕이 오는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만족시키냐가 중요하죠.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왕으로 올 줄 알았는데 왕으로 왔잖아요. 그렇죠? 유대인의 왕이라고 썼잖아요. 십자가에다 썼잖아요. 유대인의 왕. 그렇죠? 그 왕 된 거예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고난받는 왕으로 오셨죠. 예수님도. 그렇죠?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담당하시는 왕으로 오셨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실제로는 다 이루어진 거예요. 그 예수님 재림도 뭐냐? 우리 마음에 오신다고 했었고, 또 실제로 구름과 함께 오신다고, 구름과 함께 온다고 했어요. 그렇죠? 그 구름과 함께 올 때 뭐야? 구름이 뭐야? 구름이. 인터넷도 구름이, 인터넷도 망이잖아. 구름이잖아, 구름. 인터넷 망이 구름이잖아요. 그렇죠? 그 인터넷으로 오는 거야, 인터넷으로. 그리고 어떻게 재림 오냐? 믿음이 없을 때, 사랑이 식을 때. 그렇죠? 예수님은 재림도 그렇게 우리의 생각을 다 맞춰서 오는 거예요. 맞춰서 오는데 진리로 오는 거예요. 진리로. 그렇죠?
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. 눈이. 간단한 거예요. 그냥 아주 간단한 건데 사람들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는 것도 모르고, 그러니까 그 눈을 잘 떠야 되는 거예요. 눈을. 그러나 사람들은 그 눈이 없는 거예요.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무슨 마치겠습니다.